안녕하세요, 일고기입니다. 지난번 영상으로 이제 성형락에 관련된 내용을 다뤄봤고요. 이제 오늘은 이제 산호를 투입하려고 했는데 그 전에 먼저 산호 투입 전 해줘야 되는 어떤 체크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을 먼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가 이 수조를 세팅한 지가 한 3주 정도 지난 것 같아요. 그 3주라는 기간 동안 아마 수조 내의 alkalinity 값이 많이 떨어져 있었을 겁니다. Alkalinity는 사실 산호 사육에 있어서 굉장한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지만 물고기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현재 alkalinity 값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도 체크를 해보고, 두 번째로는 이제 3주 동안 환수를 단 한 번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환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랑한 해수의 모든 것 다 물신사랑 해.
물신사.
환수를 하기 전에 먼저 수조의 alkalinity를 측정해 보았습니다. 측정을 해보니 95ppm이 나오고 있는데요. 비비드 솔트의 경우 스펙상 alkalinity가 9dkH 정도 표시되어 있는데요. 그렇다면 3주 정도 약 4 정도의 alkalinity 하락이 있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Alkalinity는 산호가 없는 수조에서는 박테리아나 조류들이 소비하는데 alkalinity가 하락되었다는 것은 박테리아가 잘 자라고 있다는 일종의 시그널이 됩니다. 즉, 물이 잘 잡혀가고 있다는 신호라고 보시면 되시겠죠. 먼저 환수를 하기 위한 준비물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5리터 비커 2개가 필요합니다. 5리터 비커 하나는 환수물을 만들고 하나는 폐수를 담는 용도입니다. 비커를 사용하면 정확한 양을 빼고 정확한 양을 넣는 것이 수조의 염도 변화를 막는 데 도움이 되겠죠. 두 번째는 히터기와 온도 컨트롤러입니다. 100W 정도의 모델이면 충분합니다. 수조의 수온과 환수물의 수온을 맞추어서 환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히터기와 온도 컨트롤러인데요. 히터기 자체의 온도 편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온도 컨트롤러는 해수침에서 매우 매우 중요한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원하는 온도보다 온도가 올라간 이유는 히터에 남아있는 잔열로 인하여 설정 온도보다 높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저는 24.8도 정도로 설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수류모터나 리턴 모터가 필요합니다. 해수염을 용해시키려면 저어주거나 흔들어줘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장비의 도움을 받으면 좀 더 편리합니다. 보통 수류모터나 리턴 모터를 주로 사용하는데 저는 가격이 저렴한 협신 UP200 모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사이펀입니다. 사이펀은 바닥에 쌓인 슬러지를 빼주는 동시에 물을 배출해주는 역할을 하므로 개인적으로는 필수인 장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사용하는 사이펀은 수이사쿠 사이펀이라는 제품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 염도계입니다. 염도계는 굴절식 염도계를 추천합니다. 혹시나 이런 부력식 염도계를 사용하신다면 어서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는 저울 또는 계량 스푼이 필요합니다. 비커로 정확한 물량을 맞춘 다음 정확한 소금량을 넣기 위해서 저울이나 계량 스푼으로 소금의 양을 맞추시면 됩니다. 각자의 기호에 맞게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는 4리터를 환수하면 되기 때문에 152g을 저울로 측정하여 소금의 양을 맞추었습니다. 저울이 없으신 분들은 계량 스푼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계량 스푼에는 밀리리터 단위로 표시가 되어 있지만 밀리리터를 그램으로 생각하셔서 150ml를 계량하여 넣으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자, 일곱 번째는 scraper 또는 자석 닦기가 필요합니다. Scraper의 경우 금속날 타입이 있고 고무날 타입 그리고 자석 닦기 타입이 있는데 저는 내부 배면 어항의 특성상 세 가지를 모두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금속날 타입은 유리를 청소하는 용도, 고무날 타입은 배면 아크릴을 닦는 용도, 자석 닦기는 수시로 유리면을 닦는 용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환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만들어 놓은 환수물의 염도를 먼저 체크해 볼게요. 34ppt가 나왔네요. 자, 그 다음 조명, 리턴 모터, 스키머, 히터, ATO 등 모든 전자장비를 가급적이면 꺼둡니다. 만약 꺼두지 않을 경우 스키머가 폭주한다던가 ATO에서 빠진 물만큼 보충수가 들어가게 되면 수조는 급격하게 염도가 하락하게 됩니다. 심지어 환수를 하면서 히터가 공기 중에 노출되면 화재가 일어날 가능성도 있으니 꼭 모든 전자장비는 꺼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scraper를 활용해서 수조 내부를 청소해줍니다. 벽면의 이끼를 닦아서 깨끗하게 해주신 다음에 사이펀을 활용해서 바닥을 청소해줍니다. 흔히 바닥재를 건드렸다가 암모니아 폭탄을 맞는다는 말이 있지만 이 부분은 잘못된 내용입니다. 암모니아가 아닌 황화수소의 영향으로 폭탄을 맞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재를 항상 청소하는 것은 수조 내 생물들에게 보다 쾌적한 환경을 조성해 줄 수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양말 필터를 교체해줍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양말 필터의 경우 새 제품을 사용할 때에는 꼭 빨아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유는 양말 필터에 묻어있는 계면활성제 성분 때문에 스키머가 폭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로 만들어 놓은 환수물을 양말 필터 칸으로 부어줍니다. 수조로 바로 부으셔도 되는데 자칫 강하게 부으실 경우 바닥재가 파이는 경우가 생기니 양말 필터 칸으로 환수물을 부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제 환수도 했습니다. 아마 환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마도 이 수조 내의 alkalinity 수치는 꽤 낮은 상태일 거예요. 그래서 그 수치를 어떻게 보충을 하느냐에 대한 거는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랑한 해수의 모든 것 다 물신사랑해.
물신사.